자, 오월 십팔일에 설구화, 설구화 snowball이죠. 그 뒤에 한 그루, 두 그루, 세 그루, 네 그루는 유럽수국 라임라이트입니다. 이게 뭐 구월달까지 익죠. 겨울에서도 건조하게 꽃을 피웁니다. 그대로, 그 상태 그대로. 사람들은 죽으면 해골이 무섭지만 꽃들은, 수국들은 그대로 색은 변색이 되어도 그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는데 무섭지가 않죠. 얘는 오크 모양이죠. 색깔이 여러 가지로 듭니다. 오크 수국입니다. 상수리 수국이죠. 꽃망울들이 어떻게 형성되고 나중에 꽃이 어떻게 필지 와서 보시기 바랍니다.